이번에 이 대일 신입을 이겨라. 게임 시작했습니다. 먼저 주황색, 갈색인가? 테레사 위나라. 아, 좀 색깔 좀, 좀 차이나는 것 좀 해주지 좀. 아. 어느 게 파란색이야? 이건가? 이게 핑크색인가? 이게 민서님의 오나라 같네요. 이게 신님의 오나라 맞났죠? 트레이닝 필드 올라갔고요. 마찬가지로 트레이닝 필드 올라갔습니다. 아직 부대지휘소는 올라가고 있지 않고요. 그리고 바로 아카데미. 이거 신인님 맞나? 부대지휘소 지금 올라가요. 아무래도 좀 더 방어적으로 하시는 분이 신인님이실 텐데 이 대 일이라서. 입구에 템플? 어, 신인님 맞나 보네.
민서님도 템플 하나 올리면서 바로 아카데미. 아카데미는 신혜님이 더 빨라요. 코끼리 하나 찍혔고 정실 가죠. 그러면서 둠타워 바질도 하나 대기 중에 있고요. 석화마법 걸렸고 근데 적토마가 걸렸네요. 하지만 바질 하나 더 추가가 되면서 한 번 더, 아, 마법사 잘렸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민서님의 적토마를 신님이 바꿔 탔어요. 신님이 좀 더 테크가 빠르네요. 포털 올라가고 있고요. 반면에 위나라는 코끼리 이후에 지금 궁수 하나 생산 중입니다. 갇힌 거 아닌가? 이제 갇힌 것처럼 보이지? 민서님도 포탈 올라가고요. 아, 그러면서 지금 신우님이 테레사님 진영 왔는데 막을 게 없죠 지금? 궁수 하나가 더 나오지만 예, 힐링 걸겠죠? 그러면 이제 바질리스크 마나가 풀피예요. 아, 이거 지금 민사님이 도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격가 통제소도 없어가지고 이거 막을 게 마땅치 없습니다. 아, 지금 병법 연구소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궁수가 한 개씩 나와가지고 계속 잘리고 있어요. 아, 이제 맞나요? 지금 바질리스크 이제 도와주러 가고 있고, 법사가 지금 궁수 무기 들고서 지금 같이 싸워주고 있죠? 아, 근데 민사님은 지금 입구 쪽에서 대기하고 있네요? 근데 지금 둠타워가 두 개나 있고 궁수가 나올 때마다 지금 잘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 바질리스크 한 개의 궁수가 지금 다섯 개 이상 잡혔어요. 일단 잡혔고, 아, 지금 그리고 법사도 도망가다가 잡혔나 보네요. 지금 beholder 한 개 반. 그런 사이 민서님은 히어로 게이트 올라갔고 포털도 늘려주고 있고요. 지금 멀티 하려고 대기 중인 민서님의 오나라, 그리고 궁수 모아주고 있는 테레사, 궁수 업그레이드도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오조의 조조가 먼저 업그레이드가 되네요. 아, 지금 multi cloaking 걸면서 beholder 세 개가 난입했는데 지금 detecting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초선이 있는 것도 아니고 코끼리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아직. 하지만 그나마 다행인 건 지금 beholder가 소수밖에 없어가지고 그렇게 큰 피해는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 대응을 안 해주고 계시, 계시는, 아, 이제 대응하시네요. 아, 근데 multi cloaking 풀리니까 바로 빠져나가는 신입 beholder. 아, 일단 궁수가 꽤 많이 모였는데 타워 두 개는 그냥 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법사가 없-, 아, 근데 mantis가 나왔네요. 일단 타워는 깨졌는데 mantis, 아, mantis multi cloaking 걸렸고, 아, mantis가 지금 야금야금 잘 먹어주고 있죠. 아무리 봐도 beholder는 참 사기인 것 같습니다. 그 많던 궁수가 mantis 한 개에 다 잘려 나가고 있어요. 아, 다시 한번 추가 병력 보내지만 궁수 네 개밖에 없고요. 아직 합류 안 하고 있고, 아직 초사원 통제소도 없고요. 하지만 민서님의 지금 beholder가 추가가 됐는데, 아, multi checking 가나요?
일단 신이님은 탑 둠타워 하나랑 멘티스 세 기. 그래도 궁수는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부대지소는 계속 돌아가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업그레이드까지. 그리고 민서님은 멀티까지 돌아가고 있고요. 영웅 나올 때가 됐는데, 아, 지금 좌자 칠십 퍼센트. 아, 일단 궁수 이거 컨트롤 하셔야죠. 멘티스 다섯 기. 아, 멘티스에 지금 멀티 cloaking 걸면서 대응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테레사님의 유일한 약점이 지금 detecting이에요. 아, 지금 detecting된 멘티스 계속해서 추가되고 있고요. 아직 초선 통제소도 안 보이고, 아, 그래도 지금 궁수 많습니다. 위에는 지금 detecting 할 수 있는 beholder도 있고요. 거기다 좌자까지. 지금 오조의 저주 업그레이드가 된 좌자거든요. 어, 근데 지금 뭐 해주는 거죠? 체력 회복인가요? 궁수 와서 짤짤이 쳐주고 있는데, 아, 좌자. 아, 좌자 지금 오조의 저주 제대로 들어갔죠? 지금 beholder. 아, 신인이 결국 지지. 아직 안 나가시고 있고. 아, 근데 지금 오조의 저주 풀렸죠? 하지만 멘티스 잘려 나가고 있습니다. 물량인 장사 없어요. 아, 일부러 같이 안 쳐들어가시는 건가요?
하지만 지금 cloaking된 매티스가 잘 버텨주고 있는데 풀렸죠? 아, 그래도 매티스 참 세네요. Cloaking 걸어주면서 다시 한번 러쉬를 막아냅니다. 하지만 지금 민서님의 병력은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 아, 그러는 사이 전매특허 테레사의 불사조, 지금 불사조 모아주고 있고요. 신이님은 지금 막아내기 버겁습니다. 그런 사이 민서님은 계속해서 멀티 막 돌아가고 있고요. 열두 시에는 민서님의 멀티, 아니, 그 테레사님 멀티까지. 불사조 한 개 곧 나올 것 같은데요. 네, 나왔고요. 업그레이드까지. 불사조 봤습니다. 아, 진희님 점, 좌절. 아, 이쪽은 드래곤. 어, 좌절 잡혔나요? 좌절 다시 뽑히고 있고, 드래곤 길드 세 개. 꿈의 조합인데요. 궁수 다섯 기, 불사조까지. 드래곤은 보지도 못하고 나가실 것 같은데. 아, 불사조 너무 좋아하시네요. 아, 신인의 이 차 지지. 아까 지지를 치셨지만 안 나가셨어요. 아, 불사조 다섯 기 강력한데요.